희나, 어서 일어나지 못해 벌써 7시하고도 13분이나 지났단 말이야. 싫어, 안아줘. 아직기가 어떤 철인지 모르는구나? 일어나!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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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아, 적당히 좀할수 없냐? 시끄러서 잠을 못 자겠더라. 준, 아침부터 소리 좀 지르지 마. 내맘이다 뭐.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설교하는 건데? 당연하지. 하인한테 예의를 가르치는 건 중요한 일이니까 잘 들어 희나이치고. 하인이 너한테 허용되는 공간은 바로 여기까지야. 그이. 그런 대답이 어딨어? 네라고 해야지. 네. 나 이제 아침 식사하러 가야 돼. 어서 이걸로 문좀 열어 줘. 어? 안 돼. 다리가 경계선을 넘어갔잖아. 그렇게 대답하지 말랬지? 여기가 누구 방인지 알기는 하는 거야? 내 방이다, 왜? 어? 이방 뒤는 원래부터 나였다고 알아? 내가 있는데 누구맘대로 자리를 정하는 거야? 하여튼 좀 봐주면 머리 끝까지 기어오른다니까. 나 참. 하인들이 하나같이 왜이 모양인지 모르겠네? 희나이치고 어? 뭘 꿈을 거리고 있는 거야? 어서 이 문을 열란 말이야. 하... 자, 열었으니까 나가. 수고했어. <laughs> 지가 무슨 공주라도 되는 줄 안다니까. 난 어린애들은 딱 질색이야. 귀찮다고. 자, 어서들 먹으렴. 신쿠랑 희나한테 어울리는 컨셉으로 만들어 봤어. 어때? 마음에 들어? 특히, 달걀프라이가 예술이지 않니? 와! <laughs> <laughs> 왜 그렇게 놀래? 놀이? 아, 아니야. 아, 배고플 텐데, 어서들 먹어. 어머나, 희나, 왜 그러고 있어? 입맛이 없어? 희나는 하얗고 푹신하고 달콤한 거 먹고 싶어? 뭐? 하얗고 푹신한 거? 어. 아, 알았다. 요거트 말이지. 이제 보니까 음식을 가리는구나. 어. 하는 음식이 뭔지 혹시 알아? 아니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하이는 굶든 말든 상관없어. 음, 좋은 수가 있다. 진나 그림으로 그려봐. 네. 다 그렸어? 어, 여기. 신주부인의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어? 벌써 오늘의 운세 자, 시간이야. 확턴일 아, 났네. 지각하겠어. 4월에 태어나신 분은 예측구 못하고... 미안해. 나 학교 갔다 와서 꼭 좋아하는 거 만들어 줄 테니까 가방이야? 기다려. 그럼 이번엔 5월 생이신 분, 물건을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어, 그럼 다녀올 테니까 잘놀고있어 12월 생인 당신은 으유. 사랑하는 사람과 싸우게 되겠군요 있잖아, 심쿵! 마음을 진정시키도록 하세요 음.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사야지 <laughs> 어. 또 왔네 주는 학교 안 가? 으. 두무에는 항상 이 시간에 학교 가는데 놀리도 학교 갔어. 그때 뭐야? 시끄러. 난 학교 안 가. 그런데 안 가고도 충분히 잘 산다고. 언제까지 거기 있을 건데? 내가 뭘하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 음... 희나랑 똑같구나. 어. 희나는 말이야. 혼자가 되면 저기 들어가서 나오면 안 된대. 계속, 계속, 저 안에 가만히 있어야 한대. 그러니까, 흥, 우린 똑같아. <laughs> 어? 어디가? 시끄러! 네가 알아서 뭐. <laughs> 애들은 질색이라고... 어... 철철치 못하게 누가 이렇게 문을 활짝 열어놨지? 찾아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그나저나 범인을 찾았습니다. 어... 그게 누구지요? 범인은 바로 당신입니다! 무엇이었쟤 내가 범인을 확실한 증거라도 있는걸요? 증거는 바로 이표범 무늬 바지입니다. 이건 피해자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인 셈이죠. 쿵쿵 담정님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걸 알고 싶으면 바다 표범한테 직접 물어보라고. 웃기지 마! 난 완벽한 알리바이가 있어! 자, 모든 게 밝혀졌으니까 인형이 인형 걸 보니까 웃기네. 그래도 조용해서 좋다. 와, 이게 뭐야! 꽃이야! 이건 나비고, 이건 주은이다! 닮았지? 그래, 약간은... 내가 이렇게 나올 줄 알았다면 5탄이라고? 무서워! 하여튼 되게 시끄럽다니까 조용히 좀 못하겠네. 이봐, 자꾸만 네가 데려온 하인이잖아. 그럼 당연히 네가 돌봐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안 보여, 다음 시간에 만나요준 어서 텔레비전 켜. 그 전에 내 말부터 들어보란 말이야. 안 뜨거워. 이건 또 뭐야? 아주 달콤한 거. 어? 희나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아, 먹고 싶다. 하얗고 달콤하고 아주 말랑말랑하고 까맣고 빨간 거야. 하얗고 달콤하고 말랑말랑해? 어. 뭔지 알겠어? 이런 엉터리 그림을 보고 어떻게 하냐? 어. 바닥에 낙서한 거나 지워. 희나는 어. 역시 외톨이야. 아무도. 희나를 이해해 주지 않는걸 도모에는 나랑 잘 통했는데 희나가 아무 말안 해도 알아서 사다 줘 그럼 다시 그 녀석 집에 가서 살면 되잖아 나도 너처럼 시끄럽고만 질색이라고 돌아가고 싶어! 아! 희나도 도모회 곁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하지만 이제 남게 있을 수 없는걸 무슨 소리야? <laughs> 왜안 된다는 거지? 도모에한테 이제 반지가 없거든. 반지? 우린 반지가 없으면 내게 찬테서 힘을 얻을 수가 없어. 지금 히나이치고가 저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건 내가 준한테 얻은 힘을 히나이치고에게 나눠주고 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히나이치고는 이제 좋든 싫든 준이랑 내 곁을 떠날 수 없다는 거지. 이래서난어린애가 싫어. 왜 불쌍하게 우는 거냐고. 우는소리는 정말 짜증나. 그것뿐이야. 저 애를 위해서아아라라고 어디 간 걸까? 못 쓰겠군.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어딜 간 거지? 이제 남은 건 저것뿐이야. 신쿠. 어. 근데 여기는 뭐 하는 방이야? 모르는구나. 그럼 보여줄게. 이 집에선 제일 예쁜 곳이지만, 여긴 방이 아니야. 실이지 맞아, 설마 신고 화장실인지 몰랐던 거야. 하인 주제에 말투가 아주 <웃음> 건방지구나. <laughs> 어? 왜안 열려? 뭔가 불길해. 어. 야, 어떡하지? 방금 막다 팔렸는데, 어. 내일이라도 괜찮으면 다시 갖다 놓으마 어? 어. 어? 괜찮아요. 다음에 또 오렴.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이번에도 허탕이고 저쪽 가게엔 있어야 하는데. 하는 건 실례야. 조금만 참아봐. 음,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어? 아, 신고 아, 나도 밖에 나가고 싶어. 안 돼. 넌 거기서 집 봐야 돼. 뭐? 그렇게 어디서 싫어? 이나도 데려가 라 어? 저기로 들어가자. 줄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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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건... 희나이치고... 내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돼. 숨바꼭질 그만하고 나타나시지, 세균통. <laughs> 희나이치고... 내 뒤에 숨어! 186,920 시간 37 분만이구나. 싱쿠 네가 깨어 있는 줄은 몰랐어. 어머, 전에 눈치를 준것 같은데? 나인 줄 몰랐었니? 그렇다면 역시 그 비애로 인형은 네가 조정했던 거로군. <laughs> 잠깐 인사는 해야 될것 같아서. 그나저나 어째서 앨리스 게임에서 진자가 여기에 있는 거지? 히나 이치고? <laughs> 게임에서 진자는 이긴 자에게 로자 미스티카를 넘겨주고 그의 양식이 된다. 그게 엘리스 게임의 규칙이야. 너희들은 신성한 게임을 더럽힌 거야. 쓸데없는 참견 하지 마. 나한테 나만의 방식이 있으니까. 아버지가 노하신다 해도 네가 정불만이라면 지금 이 자리에서 승부를 내줄 수도 있어. 화난 <laughs> 얼굴은 여전히 못 생겼구나. 뭐가 어째? 이런 걸로는 날 쓰러뜨릴 수 없어. 오늘은 그만할게. 너 같은 바보는 시간을 갖고 천천히 괴롭히는 게더 재미있거든. 다음에 보자. 세이겐토! 기다려. 이긴다... <laughs> <laughs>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니지 못해? 아. 보고 싶다. <laughs> 알았어. 어? 보여준다고 약속해. 우리 집에 놀러 갈래? 어, 지금 좋아 <laughs> 야, 어? 너 정말 땀이 많아. 낼 거야? 응. 야, 너네 집에 가면 되잖아. 올오더랑 이토 다잖아. 자식, 저게튕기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나오는 게 아니었는데. 하지만 빈손으로 들어가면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하겠지? 자기야, 준이구나. 어. 여기는 어떡해? 용케도 그 애가 좋아하는 걸 알아냈구나. 어쩌다 보니까... 그럼 나 이만 갈게. 있잖아, 어, 그 인형 말이야! 뭐라고 생각해? 나한테도 어느 날 갑자기 찾아왔어. 하루는 어디선가 전화가 걸려왔는데, 네, 제가 도모인데요. 감으시겠습니까? 감지 않으시겠습니까? 처음에는 두려웠어. 잠든 동안 내다 버릴까 생각한 적도 있었으니까 하지만 희나이치고 한 집에 살면서 난 알게 됐어 그 아이는 너무나 외롭다는 걸그 인형이 어떤 존재인지 대체 어디서 왔고 여기서 뭘 하려는 건지 아직까지 나도 잘 모르겠어 하지만 이것만은 말할 수 있어 그 애들은 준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거 그 싱크라는 인형도 희나의 치고도 사실은 나 희나의 치고가 준의 집으로 간다고 해서 좀 걱정했어 하지만 이젠 안심이야 희나를 잘 부탁할게 어... 저 어디 갔다 온 거야? 큰일 날 뻔했단 말이야. 큰일? 어, 글쎄, 신쿠가피나이 치고... 어, 아무 일도 다녀. 아냐. 다녀왔습니다. 자, 이거 받아. 으이. 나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어, 어... 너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아, 아 그... 그냥 좀... 으아! 네가 말한 게 딸기 찹쌀떡이었구나. 말랑하고 달콤한 게 너무 맛있다. 준 고마워. 내가 산거 아니라니까. 차달란 소리 한적 없는데. 고마워서. 어? 희나는 준이 좋아졌거든. 그러니까 마셔. 아, 아. 불합격이야. 다시 내와. 치 마셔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 척 보면 척이지. 아직 수련이 부족해. 열심히 연습했는데 에이, 꿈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 모양이지. 어... 그 애가 있다면 꿈 속에 나타나 놀이에게착 그리는 법을 가르쳐 줄수 있을 텐데. 꿈 속에서? 로제네이든 다음 이야기. 물뿌리개 정원사 스이스이세키 장미의 반지에 대한 맹세.